초반에 live commerce 시장에서는 무조건 동시 접속자 수를 원해가지고 너도나도 들어오면 별로 의미가 없더라. 이제 그 제품에 맞는 사용자들만 저희가 쏙쏙 뽑아가지고 분명히 전 세계적인 트렌드가 씨티비 쪽으로 흘러가고 있고. 통통이들 안녕하세요. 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작년 한 해 마무리 잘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올 한 해는 모쪼록 또 모두들 건강하시고 저희도 어, 도움되는 컨텐츠들 많이 네, 올해 또 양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일 년 동안에 열심히 달려왔던 크로스타겟에 대해서 일 년치의 자료를 보고 어, 한 해를 좀 돌아보면서 어떤 인사이트들이 있었고 어떤 특이사항들이 있었는지 네, 이런 것들을 한번 같이 한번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예정입니다. 사실 기억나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가 작년에도 이천이십 년도 대비 이천이십일 년에 매출이 뭐 한 두 배 정도 늘었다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어요. 결론적으로는 저희가 두 배 이상을 또 해냈습니다. 네. 박수! 아! <laughs> 그러면 이제 매출이 두 배 이상 늘었다라고 했는데 어떤 부분에서 좀 히트를 쳤는지 네, 한번 좀 자세히 한번 살펴볼 텐데요. 정량적인 지표로 보, 보더라도 이천이십 년에 저희가 총 취급한 광고주가 한 이백 개 광고주 정도 되시거든요. 그것도 저희가 한 삼백 개로 백 개나 늘어났고 캠페인 개수는 더 할 나위 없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오백 개 캠페인을 해내면서 아, 일 진짜 많이 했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작년 거를 집계해보니까 저희가 한 천 개 정도 네, 캠페인을 집행했었습니다. 이제 업종으로 좀 보게 되면은 일 위 업종이 이제 식음료 프랜차이즈입니다. 이 위가 제약의료 건강, 삼 위가 금융, 사 위가 가전 디지털, 오 위가 통신방송인데요. 이렇게 업종으로만 보면 좀 포괄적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 그 top 파이브에 들어간 업종들을 하나씩 좀 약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삼 대 버거를 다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맥땡, 롯땡, 뭐 버땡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버거 삼 대를 다 했다, 뭐 피자도 뭐 다 했다, 배달도 뭐 배땡, 뭐 쿠땡 뭐 이런 거 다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자부심을 갖고 있거든요. 뭐 때문에 크로스타겟을 좀 집행을 많이 했나라고 살펴봤더니 저희의 가장 큰 엣지인 디엠피 시나리오에 만족을 하셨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은 commerce처럼 모바일에서 직접적인 매출이나 구매 전환이 일어나는 건 아니더라도 특정 제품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맥주로만 보더라도 약간 진한 맥주가 있고 뭐 흑맥주가 있고 아니면 노알콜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각각의 제품에 맞는 페르소나를 찾아서 알맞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게 필요한데 그게 사실 하기 위해서는 저희 디엠피가 제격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타겟 시나리오에 맞게 쏙쏙 뽑아가지고 타겟한테 이제 메시지를 정확하게 전달했다. 이 위로 넘어가 보면은 이 위는 이제 제약의료 건강입니다. 여기도 식음료랑 좀 비슷한 결이긴 해요. 근데 여기는 조금 더 이제 제품군이 건강기능식품이 많았거든요. 어린애들 먹는 것부터 해가지고 성인들, 그 다음에 뭐 임신부, 장년층, 노년층 뭐 이런 식으로 각각의 생애주기에 맞게 이제 제품들이 생산되다 보니까 그 생산되는 제품에 대해서 타겟을 정확하게 찾아서 메시지를 전달해야 될 일들이 생겼던 거죠. 물론 여기서는 나름대로의 판매까지도 많이 이루어진 캠페인들도 충분히 있었습니다. 랜딩 페이지에 보면은 네이버 쇼핑이나 스마트 스토어 뭐 이런 걸로 연결을 많이 하셔서 그쪽으로 연결해가지고 크로스타겟에 집행을 했을 때 광고비 대비 구매 전환이 꽤 잘 나왔다, 뭐 이렇게 피드백을 받았던 캠페인들도 꽤 있거든요. 금융업종이 지금 삼 위에 랭크가 되셨어요. 삼 위에 랭크가 됐는데 작년 한 해 동안 증권사들이랑 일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시장 자체가 워낙에 요즘에 주식 열풍이 있고 투자 바람이 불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투자를 하고 어떤 사람은 투자를 안 하고가 아니라 전 국민이 거의 투자를 한다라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결국에는 주식을 하는 사람, 투자를 하는 사람들을 타겟팅을 했어야 됐고, 그런 걸 하기 위해서 저희의 앱 타겟팅을 많이 활용하셨습니다. 이미 주식이나 투자 업종에서 많이 활동을 있는 사람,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바일 이력을 확인해서 그 사람들한테만 광고를 했고, 결국에는 결론적으로 그 사람들한테 신규 계좌 개설이나 이벤트 캠페인의 효율이 굉장히 좋았다. 삼땡증권에서는 굉장히 올 한 해 그 이벤트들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예를 들면 뭐 해외 주식, 뭐 아이에스에이 계좌 개설하면은 이 불 준다, 아니면은 뭐 수수료를 면제해 준다 이런 게 있는데, 그런 이벤트들을 상시로 저희하고 집행을 하면서 주셨던 피드백이 크로스타겟에다가 배너를 걸었을 때 삼땡증권 앱에 들어와서 이제 이벤트 참여율이 굉장히 높았다. 네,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주셔서 굉장히 많은 비용의 광고비를 올 한해 집행을 해주셨습니다. 사 위로 넘어가면 이제 가전 디지털인데요. 삼성전자, LG전자는 너무 익히 아실 거고, 저희가 작년에 새롭게 협업을 하는 파트너들은 코웨이 쪽도 렌탈 때문에 많이 했던 것 같고, 레노버도 노트북 쪽이라서 뭐 예를 들면 약간 게임 전용 노트북이면 게임 관심사로 많이 했던 것 같고, 예전에는 필수 가전이라고 하면은 뭐 냉장고, 티비, 뭐 세탁기 요 정도인데, 요즘에 뭐 사실 건조기, 식기세척기, 로봇 청소기 요거를 뭐 뭐라고 하던 생활에 도움되는 뭐 삼 대 뭐, 뭐 가전인가? 아무튼 뭐 그런 게 있었고 같고, 그거 말고도 소형 가전도 많이 나오고, 뭐 엘지에서는 무슨 뭐 식물 키우는 가전 뭐 이런 것도 나오더라고요. 가전도 굉장히 다양화가 되는 것 같고, 가전이 세분화되면 세분화될수록 결국에는 그거를 살 만한 잠재 고객도 굉장히 세분화돼 있다는 얘기니까 그런 것들을 잘 찾아서 집행하기에 저희 디엠피가 유효했던 걸로 나타났습니다. 이제 오 위로 넘어가면 이제 통신방송 업종인데, 통신방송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원래 에스케이랑 케이티랑 엘지 뭐 요 삼 사밖에 없는데, 그나마 저희가 보면은 이제 슬슬 오티티 서비스들도 많이 등장을 하고 있고, 통신사업자인 뭐 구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광고를 직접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쪽에서도 저희가 많이 광고를 진행했었는데, 저희가 맨날 디엠피를 강조하지만 의외로 통신사들을 구별하거나 아니면은 그 핸드폰 어떤 디바이스를 쓰는지를 구별하는 타겟팅들도 수요가 꽤 있습니다. 저희가 그것뿐만 아니라 그런 것들로 유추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 교체 시점이 도래한 사용자들을 찾아내서 그에 맞는 메시지를 전달해서 이제 컨버전을 일으킨, 네, 그런 광고들도 꽤 이제 선전을 했어요. 전반적으로 지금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살펴봤는데, 저희의 결은 결국은 타겟 마케팅을 굉장히 잘하고 있다. 올해 이걸 더 잘하기 위해서는 그 타겟 마케팅이 어느 정도의 적정 컨버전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저희가 효율 최적화를 더 열심히 한다든지, 아니면 매체를 좀 더 이제 좋은 매체를 붙여서 그 타겟이 반응할 수 있게 노력을 해서 효과를 높인다든지, 네, 이런 것들에 신경을 쓰는 한 해로 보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강조했던 디엠피별로도 한번 궁금해서 한번 뜯어봤거든요. 앱 프로파일 디엠피가 그래도 제일 많이 활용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바일 쪽에서 어느 정도의 그 제일 유효했던 데이터기도 하고 많이 활용도가 좀 넓은 것 같아요. 앱 프로파일은 앱이 이제 워낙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어떤 업종의 제한을 들어가더라도 비슷한 그 관심사를 앱으로 이렇게 유추하는 것들은 얼마든지 좀 이제 다양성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에스케이디엠피, 네, 에스케이피 디엠피가 많았고, 에스케이피 디엠피에서는 역시나 이제 십일 번가 네, 구매 이력이 제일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디베드 디엠피인데요. 저희가 이제 외부에다가 롯데 멤버스 디엠피라고 많이 얘기하고 있고, 롯데 백화점이나 뭐 롯데 카드 아니면은 뭐 롯데 마트 이런 데서의 이제 구매 이력을 많이 활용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좀 삼 대 이제 디엠피가 많이 활용이 됐고, 그 다음 이제 십 퍼센트 미만이긴 하지만 뭐 광고주의 ad 아이디를 가지고 자사 앱에 대한 뭐 이제 휴먼 유저, 결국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자사 서비스를 이용하다가 이제 좀 약간 이탈한 유저들을 다시 좀 데려오는 캠페인을 한다든지, 실내 위치 디엠피는 이제 와이파이를 가지고 이제 매장 방문 데이터를 추적하는 건데, 여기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경쟁사의 오프라인 매장에 방문한 사람들한테 우리 매장에 올 수 있거나 우리 제품을 쓸 수 있는 쿠폰을 나눠준다든지, 아니면 retargeting 같은 거는 워낙에 좀 이제 익숙한 타겟팅이실 거고, 실외 위치 디엠피, 뭐 기기통신사까지 다양하게 디엠피들이 네, 한 해 동안 활용이 됐습니다. 그래도 이제 일 년치를 좀 취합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좀 기억에 남는 캠페인들이 좀 있더라고요. 첫 번째로 제가 기억에 남는 레퍼런스는 맥주 회사하고 저희가 협업한 레퍼런스입니다. 맥주 회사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는 대부분 마케터분들이 이제 영상 광고 정도? 티비에서 이제 맥주 광고가 많이 보이니까 단순하게들 생각하시는데, 의외로 이제 저희랑 협업했던 맥주 광고주의 이제 이천이십일 년 메인 키워드가 데이터였습니다. 사실 맥주가 주류 업종 특성상 많은 제한이 있어요. 모바일에 이제 온라인에 광고를 할 때 뭐 랜딩 페이지에서 구매가 안 된다든지 뭔가 추가 액션을 하면 안 되는 이제 제약사항들이 있다 보니까, 이 맥주 회사에서는 이제 약간의 씨알엠 데이터 비슷하게 씨디피라고 해서 어, 고객 데이터 플랫폼을 구축을 해놨습니다. 그렇게 데이터 플랫폼을 구축을 해놨는데, 그걸 가지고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는 저희 같은 파트너가 필요했고, 그 저희 같은 파트너와 이제 광고주의 씨디피를 연동하는 과정이 굉장히 수월하진 않았습니다. 사실 굉장히 익숙하지 않았던 부분이었고, 거의 그래도 몇 개월에 걸쳐서 저희가 연동을 해냈고, 지금 현재 시점으로는 광고주가 가지고 있는 고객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 크로스타겟에다가 그대로 서빙을 할 수 있고, 그걸로 광고를 하고 각각의 브랜드의 광고에 그 반응한 사용자들을 반대로 한 번 더 이제 고객을, 그 고객 데이터를 취합해가는 굉장히 좀 사이클이 돌아가는 그런 형태의 우수한 레퍼런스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햄버거 브랜드에서 기억에 남는 이슈는 아이엠씨 팀이라고 해서 저희 회사에서 저희 고객 데이터를 가지고 어, 네이버 지에프에이나 카카오 모먼트, 구글 페이스북 같은 셀프서브 매체를 운영하는 팀이 있는데, 그쪽에 버거 브랜드를 저희가 런칭을 해서 그 버거 브랜드의 캠페인이 저희 모티브를 통해서 네이버도 나가고 카카오도 나가고 뭐 구글 페이스북도 나가고 그다음에 당연히 크로스타겟 그 앱 네트워크에도 나가고 전반적인 정말 진정한 아이엠씨 캠페인을 일 년 동안 하고 있거든요. 물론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사실 live commerce도 굉장히 핫했고 뭐 여전히 지금도 핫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live commerce가 약간의 그 히스토리가 있는 게 초반에 live commerce 시장에서는 무조건 약간 그 동시 접속자 수를 원해가지고 초반에 저희 같은 광고회사에 의뢰했을 때는 싸게 많이 모아줘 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좀 단가가 싸면서 클릭이 많이 나오는 상품을 원하셨거든요. 이게 시장이 어느 정도 좀 진도가 나가다 보니까 라이브 방송을 띄웠을 때 나름대로 우리가 지금 라이브 방송을 띄운 이 제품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들어와야 의미가 있지, 너도 나도 들어오면 별로 의미가 없더라. 서버비만 많이 나가고. 이 라이브 방송을 한 번씩 띄울 때마다 저희한테 제품 정보를 주시거든요. 이제 그 제품에 맞는 사용자들만 저희가 쏙쏙 뽑아가지고 이제 라이브 방송할 때 집중적으로 몰아드린 네, 기억이 있는데, 저희가 이걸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가 좀 필요했어요. 첫 번째는 저희 같은 알티비 업체에서 이렇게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 단시간 동안 캠페인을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실은 여기에 있어서 저희의 모니터링이 많이 들어가요. 사실 이게 비딩 체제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광고주 입장에서는 그 계약을 했는데 계약이 이제 성사가 돼야 되는데 이게 소진이 안 돼버리면 굉장히 문제가 커지는데 그 소진이 되나 안 되나를 그 한 시간 동안 계속 지켜를 봐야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시장의 트렌드가 이렇게 가다 보니까 저희가 할 수밖에 없었고, 기왕 할 거면 좀 잘하자라고 해가지고 지금 운영팀 분들이 라이브 방송을 거의 매일매일 하나씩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 되게 열심히 지금 대응을 해주고 계시거든요. 올해도 아마 live commerce 캠페인들은 부담 없이 저희한테 의뢰를 주시면은 안정적이면서 이제 올바른 타겟만 쏙쏙 네, 딜리버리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티비 쪽 사업에서는 두 가지 변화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저희가 원래 판매하고 있던 에스케이 비티비 쪽에 브이오디 지면만 있었는데 거기서 실시간 큐톤 지면까지 광고 지면이 확대가 돼서 훨씬 더 풍부하게 하실 수 있는 환경이 구축이 됐고요. 두 번째로는 앞으로 계속 강조되고 있는 connected 티비, 씨티비 시장으로의 저희가 첫 발을 내디딘 네, 한 해였는데 삼성 티비 플러스와의 연동을 통해서 저희가 그래도 한 광고주 한 열다섯 군데 정도와 협업을 해서 캠페인을 실제로 돌렸습니다. 그래서 아직 시장이 초기 단계다 보니까는 각광을 받지 못할 뿐인데 분명히 전 세계적인 트렌드가 씨티비 쪽으로 흘러가고 있고 모바일에서의 영상 광고가 굉장히 피로감도 있고 인지가 잘 안 된다는 반응들이 많거든요. 그런 반응들이 결국엔 저는 사실은 이제 씨티비 시장으로의 이제 과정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올 한 해도 열심히 씨티비 시장으로도 달려가 볼 예정입니다. 그간에 이제 고객사분들이 저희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물어봤을 때 은근히 저희 그 프로모션에 대해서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과연 그러면 우리가 프로모션을 얼마나 뭘 한 거지라고 이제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요. 이월에 보니까 이월에는 저희가 그 당시가 아마 갤럭시 에스 이십일일 거예요. 곧 뭐 에스 이십이가 나온다고 하는데
에스 이십이를 추첨해서 한 분한테 드리는 이벤트를 열었었거든요. 제 기억에 좀 기억이 희미해지긴 했지만 그 당시 이걸 받았던 분이 아버지의 폰을 바꿔드렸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호캉스도 주고 아이폰 십삼도 주고 네, 해가지고 좀 많이 드렸고
대망의 이제 십이월 달에 이제 추첨을 할 텐데 저희가 과감하게 맥북 프로 어, 한, 한 대당 한 백팔십만 원이었던 것 같은데.
구독자가 천 명을 돌파했다고 하는데 올 한 해는 좀 만 명을 돌파하는 네, 그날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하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 구독 설정, 구독 설정 어쨌든 뭐 잘 부탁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올 한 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